안녕하세요, 흠썩입니다. 어, 오늘은 유월 이십오일 금요일이고 금, 토, 일 주말을 맞아서 음식을 주제로 한번 삼 일간 다꾸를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 날인 금요일인데 빵을 주제로 어, 시골에 있는 빵집 같은 느낌의 다꾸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잘 봐주세요. 요즘 앨리스의 티파티라는 마테가 유행이어서 저도 조금 사봤는데 수채화 느낌도 나고 정말 예쁜 것 같아요. 근데 한 가지 단점은 이거를 쓰면은 음, 자꾸 다꾸의 분위기가 비슷해지는 점? 제 취향이 살짝 시골이나 아무튼 자연이나 초록빛 도는 걸 좋아하긴 해서 취향 따라 산 거기 때문에 그런 거겠지만 조금 그런 느낌이 없잖아 있습니다. 사실 오늘 다꾸하기 전에 책상에 커피를 쏟아서 수습하느라 조금 힘들었어요. 여러분들도 혹시 빵 좋아하시나요? 저는 진짜 빵류나 사실 빵을 좋아한다기보다는 디저트류를 진짜 좋아해가지고 거의 아침이나 점심 한 끼는 커피랑 디저트류 먹는 걸로 대충 때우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요즘 계속 집콕 중인데 살이 엄청 쪘어요. 어쩔 수 없는 거겠죠. 그려, 그러려니 하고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학교, 제가 원래 대학생인데 그래도 학교 다닐 때는 등하교 한다고 엄청 돌아다녀가지고 그래도 살이 찌지는 않았었거든요. 근데 지금 제가 어떤 공부 중인데 그 공부한다고 맨날 집에서 앉아만 있어서 살찌는 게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그래도 좀 건강을 위해서 운동 같은 거라도 하면 참 좋을 텐데 그놈의 귀차니즘이 그것도 방해합니다.
저는 자기 전에 주로 드라마를 보는 편인데 어젯밤에는 오구 탄생이라는 일본 드라마를 보다 잤거든요. 근데 진짜 엄청 너무 재밌어가지고 너무 재밌는데 결말이 너무 궁금한 거예요. 그래서 미리 결말을 찾아봤는데 살짝 아, 결말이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계속 봐야 할지 말아야 될지 고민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빵실을 산지도 모르고 한 번 더 주문했는데 심지어 그 잘못 주문해서 두 개나 주문을 해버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빵실만 세 개를 사게 되는 그런 기염을 토했습니다. 그래서 조금 여유롭게 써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또 나름 좋은 점도 있는 것 같습니다. bande 롤테이프 진짜 색도 쨍하고 예쁜데 구십 피스인가? 엄청 적어가지고 아끼게 돼요.
그 여러분, 그 로프트에 로프트랑 mindwave랑 콜라보한 클러, 클로버 실 아시죠? 어, 아무튼 그런 실이 있는데 제가 그 실을 너무 늦게 존재를 알게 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미 제가 사려고 생각을 했을 때는 어, 아무데도 팔고 있지 않았던 이미 단종이 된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 그냥 mindwave의 마스킹 실로 그 서러움을 달래보고는 있긴 한데 그래도 여전히 아쉽긴 합니다. 근데 이 실도 진짜 너무 예뻐요. 빵집이라면서 빵 스티커를 너무 안 붙인 것 같네요. 좀 붙여줘야겠습니다.
조금 이 컨페티는 색깔이 연해서 잘 안 보이는 것 같긴 해요. 여러분들은 디저트 중에 꼽으라면 어떤 디저트가 제일 좋으신가요? 저는 음, 그러게요. 저도 <laughs> 생각을 안 해봤는데. 저도 생각 안 해보고서는 남한테 궁금하다고 하는 게 살짝 어불성설이긴 한데 살짝 마음에 안 드는데 그냥 붙이겠습니다. 살짝 수습이 안 될 것 같아요. 조금 유치하긴 하지만 저는 브레드 러버가 맞으니까요. 러버니까 뭔가 하트를 붙여야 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